받을 때 청, 올릴 때 관, 때릴 때 창. 하나의 목소리로 받을 때, 올릴 때, 때릴 때.
정관장 승리합니다. 가자 인천!
4차전 그리고 5차전으로 여기는 대전입니다.
자, 오늘 경기 승리의 기쁨을 안겨다준 정관장 선수에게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정관장 선수 감사 인사를 좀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염혜선 선수 팀의 주장으로서, 네, 우리 팬 여러분들께 승리 소감과 함께 감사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대전에서는 안 끝내게 꼭 하게 하겠습니다. 4차 이기고 같이 인천 갑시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표승주 선수 어디 계시죠? 우리 표승주 선수, 네, 네. 오늘 승리 기분 어떤지 궁금합니다.
모두 다 같이 이겨냈기 때문에 이렇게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 다음 경기 더 준비 잘해서 올 테니까 많이 응원 와주세요.
자, 우리 4차전도 승리하고 다시 인천으로 가기 위해서 표승주 선수가 정관장 한 번만 외쳐주시면 다 같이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장!
자, 선수 팬 여러분들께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향해서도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